돌솥밥이 왔는데요. 네. 영양 돌솥밥은 어제 보니까 인삼이 들어가 있고, 예, 지금 삼겹살 이거 좀 먹었던 거 치워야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영양 돌솥밥을 시키면, 네, 된장찌개가 같이 이렇게 서비스로 나옵니다. 그래서 영양 돌솥밥과 된장찌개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제 뭐 이 누룽지가 상당히 맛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렇게 직접 영양 돌솥밥을 네, 이렇게 퍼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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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밤도 들어있고, 뭐, 배추, 예, 갖은 보양식이 되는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네. It's okay. 예. 물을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일단은 다 퍼야 돼. 물을 넣어야 되니까.
잘 걸려.
어. 음, 음. 아버지가 영양돌솥밥이 또 입맛에 맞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여기 좀 더 드리고, 어허, 그리고 이제 조금, 예, 여기, 여기.
그거 작잖아. 봐봐.
네네. 일단 여기다 물을 다 넣어야 되니까 다 퍼야 돼.
응.
여기 이제 숭늉을 먹으려면 뜨거운 물을 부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이제 누룽지, 예, 보일 때까지 싹싹 긁어야 되고요. 네. 예, 이건 지금 한국에서 공수해온 쌀로, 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우리, 예, 엄마.
얼마만해.
그냥 알아서 여기서 퍼서 드세요, 그러면 여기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누룽밥을 이제, 네. 네. 그다음에, 네. 이렇게, 예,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렇게 누룽지가 쑥, 네. More, more, hot water more. 오케이. 네, 뜨거운 물을 조금 더 주문했습니다. 왜냐면 숭늉이 맛있거든요. 여기 지금 이 영양 돌솥밥이 팥도 들어갔고요. 밤도 들어갔고요. 예, 은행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삼도 있고, 삼.
네, 인삼이 있습니다. 예. 아, 인삼, 대추, 예, 뭐, 그야말로 보양식인데요. 아버지 이거 인삼 드실래요? 엄마 어제 못 드시던데. 인삼. 제가 <coughs> 이거. 네.
예, 어제 인삼, 배추.
안 닫아도 돼, 안 닫아도.
예.
넘쳐.
예.
많으면 넘쳐. 안 닫아놔도 돼.
아, yeah. It's okay. Yeah.
어, 어, 어.
It's okay. Yeah.
그놔도 돼.
Yeah.
어, 괜찮아.
Yeah. Take away this one. Take away. We don't need this one because it's very hard. 아우, 예, 저 소뚜껑이 뜨거워서, 예, go. Yeah, take away. Yeah, thank you. 이게 이제 그 영양돌솥밥의 이제 숭늉입니다.
난 제일 맛이 맛이 없어. 아, 우리 잡으면 되겠어? 응?
그래도 이제 이게 입맛이 맞으니까 참 다행입니다. 네. 이상 그 프라자에 있는, 방콕 프라자에 있는, 코리아타운에 있는 장원의, 예, 영양 돌솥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또 만나요. 네. 네.